근데 여기서 여기로 가는 연습은 해놨지만 여기서 여기로 오는 연습을 해놓지 않으면 이걸 써야 되는 어떤 순간에 그게 10번에 한 번이라도 우리는 쓸 수 없다는 거지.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네. 아, 저도 스매시가 약한데 형 좀 세진 거 같아. 스매시 세졌지?
아, 맞아요. 많이
진짜 나 이것 때문인 것 같아. 진짜 라켓밖에 없어. 내가 뭐 웨이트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딱 그 시점이야. 한 저저번 주부터 갑자기 스매시가 뭐 내 스매시인가 할 정도로 빨라졌는데, 아무튼 와이프랑 저는 빅터 옷을 입고 이 팬텀 라켓을 앞으로 휘두를 예정입니다.
일단 오늘은 네트 앞에 공격 플레이부터 좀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푸시랑 일단 우리 앞사이드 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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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걸 먼저 두 가지 정도만 먼저 잡아보고 한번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푸시 한번 다시 한번 가보자. 푸시부터.
네.
자, 10개만. 하나, <clears throat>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좋았어. 일단 첫 번째 스텝부터 보자면, 자, 여기 서보자.
네. 네, 네.
여기 스텝으로 그냥 볼 없이 양쪽 그냥 두 개, 네 개만 스텝 보여주세요.
네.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좋아.
네.
봐, 여기 같은 경우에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 지금 스텝으로 이렇게 스텝으로 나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스텝보다는 약간 점프를 활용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푸시도 사실 종류가 또는 선택에 의해서 여러 가지로 나눠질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스텝을 이용해서 칠 수도 있고, 근데 그 스텝도 왼발을 시작으로 할 수도 있고 오른발을 시작으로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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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어떻게 해주냐 차이일 수는 있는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은 스텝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자, 첫 번째 발 우리가 오른발을 먼저 써볼게요.
네. 네.
오른발을 쓰고 점프를 해서, 그렇지, 그렇게.
네.
그리고 여기 백핸드 원래 하던 것처럼 치고, 그리고 다시, 그렇지, 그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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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러니까 스텝을 요렇게.
네. 네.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공격이라는 걸 했었을 때에는 특히나 푸시는 우리가 이렇게 라켓을 들고 세게 때렸을 정도로 높이 뜬 볼이 아니면 낮고 네트에 특히 낮게 떴으면 떴을수록 이걸 얼마나 빨리 쳐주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스윙을 크게 하거나 막 힘을 엄청 실어서 쓰는 동작을 잘 쓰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 네. 아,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빨리 치고 다시 빨리 돌아가서 그 다음 볼을 준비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렇다 보니까 연결 동작을 잘 섞어서 하려고 만들었었을 때 이 동작을 해주는 게 훨씬 편할 거예요.
네. 네.
좋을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아, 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나가는 거지.
아, 아, 네.
예. 근데 이거를 하나, 둘, 셋.
아,
그리고 여기서 방금 우리가 연습할 때 한 가지가 빠져 있었는데 뭐가 빠져 있었냐면 여기 백핸드 치고 올 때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여기부터 하고 나서 자, 보면은 아니야.
아, 또 그러네. 아, 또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스텝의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칠 때 보면
예. 예. 네.
이렇게 바꾼단 말이야, 발을.
아, 네네.
그러니까 지금 거리가 멀지.
멀어요. 네.
근데 이걸 치고 나서 옮겨줘야 돼, 이렇게.
네. 아, 미리.
그러면 여기가 가까워서 한 번에 올 수 있어요.
네네. 아, 네.
근데 제자리에서 하게 되면은 여기가 너무 멀어.
아, 네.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아, 네.
그렇게. 그리고 그 앞에서 하는 플레이의 특성상, 특히 푸시의 특성상 우리가 점프를 높게 뛰는 건 중요하지 않아.
아, 네네.
어디로 점프를 뛰어야 되죠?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뛰는 게 중요한 거지 높이 뛰는 건 중요하지 않아.
네. 네.
그거만 준비해서 일단 스텝부터 다시.
네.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어.
좋아요. 그러니까 스텝. 그러니까 결국엔 우리가 배드민턴은 어쨌든 정해져 있는 코트 안에서 하긴 하지만 이게 어떤 한 자리에 서 있었을 때 비어있는 곳이 생각보다 넓어서 우리가 가운데에서 모든 곳을 맡아주려고 했었을 때 생각보다 쉽지 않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리고 한쪽을 치고 나서 반대편으로 올 때 생각보다 쉽지가 않을 수 있고.
네. 네.
근데 그렇다 보니까 치고 난 다음에 다른 쪽으로 얼마나 내가 잘 갈 수 있느냐, 빨리 갈 수 있느냐, 아니면 얼마나 범위를 넓혀서 갈 수 있느냐, 이게 포인트인데, 방금처럼 우리가 하고 난 다음에 제자리에서 바꾸면 여기는 치기가 좋을 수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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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네.
하지만 여기는 치기가 어려운 거지.
네네.
그래서 치고 나서 이렇게 와줘서 반대편을 간다고 생각을 했었을 때, 물론 우리가 시합을 할 때는 직선에서 올지 대각으로 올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100% 유리했다면 직선으로 올 확률이 높지만, 치고 나서 내가 100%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었다면, 그리고 점점 올라가서 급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내가 서 있는 쪽으로 치기보다는 상대방들은 그치, 서 있지 않은 곳으로 볼을 치게 될 확률이 높으니까 그곳을 어떻게 조금 더 편하게 빠르게 안전하게 갈 수 있느냐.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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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이제. 아. 네. 네. 아, 네네. 네.
안전하고 빠르게 가야 다시 여기서 칠 수 있는 볼을 내가 원하는 대로 칠 수 있을 확률이 높으니까.
아, 네.
예, 그래서 여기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스텝이 제자리에서 바꾸는 게 아니라 하고 두 발이 다 같이 옮겨가야 돼.
네. 네. 아, 네.
그래서 한 번에 떨어지게끔.
네. 질문 괜찮을까요?
네.
보통 이제 치고 나서 길 잡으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거보다 복귀가 더 중요한 거죠.
아니지.
그건 아니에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내가 이전에 볼을 어떻게 쳤어, 어디로 쳤어 때문에 결정을 할 수 있는 거야.
네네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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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거는 길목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는 내가 쳤으니까 길목을 잡아야 되는 게 아니라 어디로 어떻게 쳤으니까 어떤 길목을 잡아야 돼.
네. 네, 예, 예, 예. 음. 아, 아.
의 포인트가 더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제가 아무 생각 없이 푸시했으면 길 잡는 게 아니라 빈 곳을 따라가려고 먼저 생각을 해야겠네요.
예. 그치? 그치? 어디로 갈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
아, 알 수가 없으니까. 아, 네.
상대방의 생각을 읽을 수도 없고 내가 유리한 상황도 아니었다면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볼을 칠 수도 없었을 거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볼이 오게 될 확률이 낮아요.
네, 네. 적죠. 아, 네.
근데 그런 확률에 맡길 수 없잖아.
알겠습니다. 네.
음.
물론 이거를 내가 확실하게 맡아줬다 해서 두면 내 파트너가 커버해줄 수도 있지.
네. 네.
그보다는 내가 해줄 수 있으면 좋을 수 있으니까.
다. 네. 네네네.
근데 내가 해줄 수 있으면 반대편을 맡아주면 되는 거고, 내가 못 해주면 내 파트너가 여기를 맡아주면 되는데, 일단 1차적으로는 내가 계속해서 해결할 생각을 해야 되는 게 1번.
음. 네. 네. 음.
근데 길목을 차단하려면 저쪽 구석이나 이 사람이 밀릴 수밖에 없게 좀 확실하게 볼을 쳐줄 수 있었을 때, 그때 하고 나서 여기를 지키는 게 맞죠.
네. 음. 아, 알겠습니다.
근데 아니면 하고 나서 지키려고 했는데 올 수도 있지. 그러면 그때는 그렇게 갈 수도 있는데, 내가 여기서 쳐놓고 이쪽으로 볼이 왔다는 가정하에 연습을 하는 거니까.
아, 네네. 아, 예. 아, 네네네.
예.
그래서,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볼이 내가 치는 이 순간에 어떤 코스로 어떤 볼이 왔느냐에 따라서 내가 선택을 하게 되는 거겠지.
네. 음. 네네.
그리고 여기서 대각으로 만약에 푸시를 때렸으면 받으면 여기 직선으로 오게 될 확률도 높고, 근데 낮으면 낮을수록 우리가 직선으로 치기는 어렵고, 다만 대각으로 때리기는 쉽고, 그럼 대각으로 선택을 했다면 치고 여기서 지킬 수는 없겠지.
아, 네. 아, 네네. 어렵죠. 네네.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네.
그러면 여기로 와야 되는 상황들이 언제든 올 수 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언제 어디로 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여기로 올 땐 거기에 맞는 연습을, 여기서 여기로 올 때는 여기에 맞는 연습을 해둬야 된다는 거지.
네. 아, 아, 예.
근데 여기서 여기로 가는 연습은 해놨지만 여기서 여기로 오는 연습을 해놓지 않으면 이걸 써야 되는 어떤 순간에, 그게 10번에 한 번이라도 우리는 쓸 수 없다는 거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네네. 아, 네.
근데 그 10번에 한 번을 위해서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네.
예.
알겠습니다. 아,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스텝은 이렇게 바꾸면 돼.
네. 네네.
자, 근데 이렇게 스텝을 바꾸게 되면 없던 새로운 변화가 나한테 생기는데, 맞닥뜨리지 않았던 상황들이 나한테 생기는데, 그게 혹시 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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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좀 타점이 좀 더 위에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원래보다 더. 치기 좋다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지?
네. 네트랑 가깝고 더.
그렇지.
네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내가 콕이랑 가까워지는 시간이 그전보다 어떨까요?
네. 네.
콕은 나한테 오고 있는 상황, 나는 그 콕한테 다가가고 있는 순간.
네네. 네. 네.
근데 그 전에 스텝을 이용할 때보다 점프를 이용하니까 나랑 콕이 만나는 시간이, 그렇지, 빨라졌어.
네. 더 빨라졌어요. 네. 네. 네.
그렇다면 내가 스윙을 해야 되는 순간도 그전보다는 빨라야겠지.
빨라지겠어요. 아, 네네.
근데 그전하고 똑같이 스윙을 하게 되면 밀려 맞겠지. 근데 방금 포핸드에서 계속 다 밀려서 맞았어요.
아, 밀렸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그래서 우리가 푸시를 때릴 때는 포인트는 여기서 콕한테 밀리지 않아야 된다.
네. 네. 네.
그래서 맞는 순간 면이 이 느낌을 유지를 해야 돼.
네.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늦게 되면 이런 느낌으로 맞게 돼.
네.
근데 이렇게 맞게 되면 밀리는 거지.
아, 네. 밀려요.
그러다 보니까 어거지로 세게 치면 나가는 거고, 근데 이거를 근데 밀리게 되다 보니까 당연히 힘을 실어서 볼을 칠 수가 없으니까 상대방은 받기가
아, 네.
쉬워.
편하겠지.
아, 네.
예. 그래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시간을 단축하거나 좀 더 편하게 뛰었다면 그만큼 콕이랑 나랑 가까워지는 시간이 빨라졌으니까 스윙의 템포조차도 빨라져야 돼.
네. 네. 음. 음.
그래야 콕한테 밀리지 않고 칠 수 있어.
네네.
근데 이게 스윙이 늦었는데 몸이 가버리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아, 네네.
그럼 여기서 쳐야 되니까.
네네.
그리고 또 하나는 콕의 길이가, 높이가, 속도가 그때그때마다 다를 수 있어.
네. 네.
그럼 거기에 맞게 내가 언제 어느 시점에 뛰어야 된다든지 어느 만큼 가까이 가야 되는지를 결정을 잘해줘야 돼.
네. 네. 아.
무작정 자리만 보고 뛰면 안 돼.
아, 네네네.
얼만큼 어떻게 나한테 올지 모르니까.
네.
그래서 뛰기 전에 넘어오는 콕을 보고 확인을 해야 돼.
네. 네. 아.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앞으로 갈 건지, 어느 속도로 앞으로 갈 건지, 그럼 스윙은 어느 템포 할 건지, 요거만 잘 결정해주면 돼요.
음. 네, 알겠습니다.
다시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좋아. 스텝은 잘했어.
네.
자, 템포도 조금씩 맞추려고 이제 하고 있어요.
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만 더 수정을 하면 이제 완벽, 이제 완성.
네. 네. 네.
뭐냐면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 7월 19일부터 20일까지 짱스포츠와 변두리콕이 짱두리 대회를 개최합니다. 장소는 포천에 위치한 서울국민체육센터입니다. 왕초신부터 준자관까지 다양한 급수 그리고 다양한 연령대로 대회가 구성되어 있는 만큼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대회도 즐기시고 그리고 준자관 경기도 관람하시면 대회 재미가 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